안녕하세요, 비트주세요입니다. 저번 이더리움에 이어서 코린이반 삼 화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스테이킹이란 무엇일까입니다. 먼저 staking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에이다나 이더리움 같은 피오에스 지분 방식의 코인의 지분에 대해서 증명하는 staking이 있고, DeFi 플랫폼의 풀, 유동성을 코인으로 제공하는 staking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더리움은 피오더블유 증명 방식에서 이더리움 이 점 영을 통해서 피오에스 지분 증명 방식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있습니다. 우선 staking에 대해서 알려면 지분 증명 방식 피오에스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합니다. 기존 작업 증명 방식 피오더블유는 해시값을 맞춘 자에게 블록을 생성할 권한과 함께 코인을 배분했습니다. 하지만 해시값을 맞추는 과정에서 엄청난 전력이 소모된다는 단점이 발생했습니다. 이와는 다르게 지분 증명 방식은 자신이 소유한 해당 코인의 파이를 staking하고 검증할 장비를 갖춘 검증자에게 코인을 위임하게 되면 코인으로 보상을 받습니다. 그럼 피오더블유에서의 스테이킹이란 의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코인을 증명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staking에서 스테이크의 사전적 의미란 말뚝이라는 뜻이 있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코인의 파이만큼 증명한다, 즉 말뚝을 박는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니스왑이나 스시스왑 같은 탈중앙 거래소 덱스를 가보시면 빗썸이나 업비트인 중앙화 거래소 섹스와는 다르게 호가창이 보이지 아, 않을 겁니다. 중앙화 거래소는 거래소가 중간에 매수자와 매도자에게 거래소의 코인이 소유한 코인을 제공함으로써 거래가 체결됩니다만, 탈중앙화 거래소 덱스는 유동성 풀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거래가 체결됩니다. 누군가 비트코인을 팔아서 이더리움을 사고자 한다면 덱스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풀에서 이더리움을 제공합니다. 여기서 유동성 풀이란 덱스에 staking을 함으로써 이자를 받고 싶은 사람들의 코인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유동성이 어느 정도 확보되면 덱스는 이 풀을 가지고 거래자들의 스왑을 체결해주면서 수수료를 받고 이 수수료를 staking한 투자자에게 배당하게 됩니다. 현 화면은 유니스왑에서 유동성 풀에 staking을 하는 모습입니다. 보통은 한 가지 코인만 거래소에 staking하지 않고 현 화면과 같이 두 가지 코인을 풀에 일정한 비율에 맞춰서 staking을 하게 됩니다. 한 가지 코인을 맡길 때보다 리스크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자율도 높아집니다. 일정한 이자를 제공하고 코인을 제공받은 덱스는 이 풀을 가지고 덱스의 거래자들에게 거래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에 대한 대가로 수수료를 받습니다. 이 수수료를 가지고 유동성 풀에 코인을 맡긴 staking한 투자자들에게 보상으로 코인을 제공합니다. 보통 국내 거래소는 고객들에 대한 대우가 해외 거래소와는 다르게 정말 개똥 같습니다. 그 이유는 국내 거래소는 은행과 연결이 되어야만 유지가 되기에 아무래도 기존에 있던 거래소들은 고객들에게 치중하기보다는 정치와 로비에 치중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는 거래소 고객들에 대한 대우를 보면 확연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현 화면은 빗썸에 staking을 했을 때 보상으로 주는 코인에 대한 혜택입니다.
우선 근본 코인은 비트코인에 대한 staking을 찾아볼 수도 없습니다. 메이저의 향만 훈연의 향처럼 미약하게나마 느껴지는 코인에 대한 staking의 혜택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 화면을 보시면 국내 기득권 거래소는 아닌 신흥 세력인 거래소 고파이의 staking 화면입니다. 고파이도 전북은행과 협약을 체결해서 정식으로 인정을 받은 거래소 중에 하나입니다. 국내 메이저 거래소랑은 다르게 비트코인에 대한 staking을 제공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자유입출금으로 일 점 칠오 퍼센트의 이율을 제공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아쉬운 느낌입니다. 과연 일 퍼센트 후반의 이율을 얻어내고자 내 비트코인에 대한 소유권을 맡기는 게 맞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국내 메이저 거래소보다는 혜택은 좋네요. 현 화면은 해외 거래소 엠이엑스씨 거래소의 staking 화면입니다. 국내 거래소와는 어떤 점이 있어서 고객에 대한 혜택이 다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내 거래소에서는 비트코인 staking pool도 없던 곳이 있었는데 엠이엑스씨 거래소에서는 비트코인에 대한 staking pool이 존재하는 게 보입니다. 고파이처럼 자유입출금은 아니지만 십오 일 staking 했을 때 이에 대한 보상으로 무려 사 퍼센트의 이율을 제공하는 게 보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왜 국내 거래소만 사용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답이 나왔습니다. 해외 거래소는 국내처럼 진입장벽에 대한 진입장벽이 낮기에 경쟁이 치열하고 이로 인해서 거래소를 이용하는 고객에 대한 혜택이 좋습니다. 저도 이번에 포스팅을 하면서 엠이엑스씨에 존재하는 비트코인의 staking을 박았습니다. 그 이유는 비트코인이 망할 이유도 없을 것이며 거래소 세계 십오 위권 안에 드는 건실한 거래소가 십오 일 안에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엠이엑스씨는 해외 거래소 중에서 유일하게 한국어를 백 퍼센트 지원하고 있고 제가 요새 자주 애용하는 해외 거래소입니다. 여기까지 staking에 대한 정의를 나름 풀어봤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름 쉽게 쓴다고 해도 역시 어렵네요. 혹시 보시다가 이해가 안 되거나 틀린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래 큐알코드나 링크를 이용해서 회원가입하시면 다음과 같은 혜택이 있으니 많은 애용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